자, 업비트 멀티버스 X입니다. 자, 제가 작년부터 영상 정말 꾸준하게 업로드 해드리면서 자, 지금이 급등 타이밍이고 지금이 저점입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같은 시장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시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지금 같은 시장이라는 게 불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불장 이제 드디어 진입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와 최소 전 영상들을 보시고 연락 주시고 저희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 이 멀티버스 X로만 계좌 대비 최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모두 다 기록해 주셨고요. 이 멀티버스엑스 지금까지도 잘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목표가를 이십만 원, 지금보다 약 두 배 이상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그냥 안전하게 홀딩하고 있는 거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일억이라는 역사상 최고점을 찍어준 상황에서 지금 이런 알트코인들 놓치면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자, 지금 현재 상황이 이 멀티버스 X뿐만 아니라 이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지금 들어가면 너무 끝물이다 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고 그냥 막연하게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너무 많이 오른 건 사실이지만 이 진입하기 어려운 비트코인과 다르게 아직도 먹을 게 많이 남아있는 알트코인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안내 받아 보시려면, 보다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 받아가 보시려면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먼저 해주셔야 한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저희 각 일 대일 전담 마크 해주실 트레이더분들이 다 계시니까 정말 한 번이라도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러한 자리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본격적인 불장인 지금 현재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최대한 집중을 계속 해주셔야지만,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셔야지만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혼자서 하고 계시는 분들, 이제 막 뭐라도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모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러한 자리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코인 시황이나 이런 급등 코인, 상승 코인, 앞으로의 포트폴리오 어떻게 나아가면 되는지까지 전부 다 무료로 지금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 멀티버스엑스 정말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모두 다 다 알 수 있고요. 지금 홀더분들 조금 더 가지고 계시는 걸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지금이 그냥 너무 고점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지금도 절대 늦지 않았다. 절대 막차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수익금 최대한 극대화해 두시길 한번 바라겠고요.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일월 십이일 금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테조스 코인 추천드리면서 매수가는 천사백 원 이하에 매도가는 천칠백 원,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에이비씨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에 내려오는 저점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다시 신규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테조스 같은 경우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곧잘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에 연락이 왔었기 때문에 단기 에이비씨 파동 마지막 자리에 막차 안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근까지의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다시 전 고점까지 충분하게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언제 다시 올라와야 하는지 봐야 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서 반등 신호가 정확하게 나왔고 아침에 바로 반등을 성공해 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에 진입을 하여서 이렇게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 A 부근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천칠백 원 부근, 이 천칠백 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가를 안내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일월 십이일 저녁에 다음날 새벽으로 넘어가는 자정쯤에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근 천사백 원 이하 부근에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전 고점 천칠백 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 이상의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에 안전하게 천칠백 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으며 안전하게 수익 보시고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전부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테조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코인 불장 및 큰 상승장까지 남아있는 시장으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뭐라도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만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잘 남겨주셔서 이러한 상승장, 이러한 급등 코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수익 보셨다라고 해가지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멀티버스엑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최대 지금 현재 이백 퍼센트 이상가량의 수익을 모두 다 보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지금 여기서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지금 너무 이미 이백 퍼센트나 올려버렸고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뒤늦게 들어가도 되는지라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너무 많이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멀티버스엑스 지금 현재 올해 목표가가 최소 이십만 원입니다. 지금보다 백 배 이상, 그러니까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절대 막차가 아닌 거고요. 그냥 무작정 들어가셨다가 가만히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조금 리스크가 생깁니다. 하지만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분들과 함께 한다라고 하면 수익률 지금 정말 극대화하기 너무 좋은 시간이니까 반드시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이 현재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전 최고점까지 뚫어주고 있는 코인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다시 폭락하겠지, 다음을 기다려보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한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언제 다시 폭락이 올지 모릅니다. 저번 불장과 같이 확 올랐다가 한 번에 꺼지는 그런 시장이 분명 다시 한번 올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시간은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불장 초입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폭등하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고요. 이 멀티버스 X와 같이 먹을 수 있는 코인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런 자리라도 한번 안내 받아보시라고 지금 계속해서 추천드리는 거고, 무작정 혼자 하시는 것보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게 수익률 열 배 이상도 충분히 차이 날 수 있으니까 저희와 더 많은 분들이 수익률을 정말 역대급으로 기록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 문자 일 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